일회용품 규제 같은 경우는 자동 판매기 영업이기 때문에 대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초보 창업자들이 가장 실수하는 것들은 뭐냐면은 저렴한 임대료에 이쁘게만 해두면 소문만 나면 많이 올 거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인카페 카페 일문 직가맹점 120여 개를 운영하고 있는 창업 3년차 양성환입니다. 저도 평범한 직장인의 두 아이의 아빠였고 가장이었습니다. 그럼 누구나 공감하시잖아요. 돈이 필요하다는 거. 2021년 4월 매장을 첫 오픈을 하고 매출이 너무 높아서 연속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무인카페는 카페 중에서 기계를 이용한 카페고요. 현 시점에서의 무인카페는 서울 경기에는 너무 많이 들어서긴 건 사실이에요. 무작정 여기가 좋을 거다라고 창업해서는 절대 안 되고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평균 매출은 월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고요. 제일 많이 나올 때는 1000만 원 찍어봤습니다. 수익률은 50%입니다. 손익분기점은 일반적으로 평균 1년 반에서 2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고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수익 대비 내가 쓰는 시간은 굉장히 적고요. 그 수익은 충분히 만족할 만큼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직장인들이 부업으로 하기 좋고요. 두 번째가 경력이 단절되신 분들, 육아에 전념하다가 시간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절한 사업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초보 창업자들이 가장 실수하는 것들은 뭐냐면은 저렴한 임대료에 이쁘게만 해두면 소문만 나면 많이 올 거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95%를 차지하는 것은 부동산의 입지를 찾는 것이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독점으로 영업이 가능한 곳을 찾았고요. 두 번째가 배후 세대를 많이 따졌었어요. 원래 전통적인 상권 영역에서는 도시 내에 있는 상업지역들이 많은 곳을 A급 상권이라고 보는데요. 이 A급 상권들은 무인카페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비싼 임대료, 다른 걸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게 B급이나 C급을 찾아야 되는 거고요. 그렇게 생각한 것들이 아파트 단지 내 상가였던 거예요. 계약하려고 하는 상가에 가셔가지고 며칠이라도 탐문을 하셔도 되고요. 동선 체크도 하시고 상가에서 매출도 물어보셔야 되고요. 편의점에서 영수증을 떼서 영수증 번호가 몇 번인지도 보셔야 되고요. 그렇게 오프라인으로 볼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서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상권 분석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과정을 거쳐서 분석하셔야 실패 확률을 조금이라도 줄여줍니다. 홍보에서 효과적인 것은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이 유리합니다. 당근마켓 등 온라인만 홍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온라인은 나의 만족일 확률이 더 커요. 여전히 세상은 오프라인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주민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30대, 40대 이후 특히 50, 60대 분들이 당근마켓을 쳐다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단지를 돌리는 행위, 그 다음에 아파트에 광고를 하는 행동, 이런 것들은 홍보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생각해요. 신메뉴가 출시되면은 제일 효과적인 방법으로 할인 행사를 먼저 해요. 50% 할인하면은 사람들이 혹 하고 땡기거든요. 약간의 손실이 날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해도 이벤트를 통해서 새로운 음료가 맛이 있구나라는 걸 알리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요즘 밥을 안 먹어도 커피를 먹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한테 오시는 고객층들은 연령, 성별이 구분이 없는 게 무인카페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 주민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신규 고객도 분명히 있겠지만은 단골 고객들이 많아요. 그러면 고객들이 재방문을 얼마나 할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인 것 같고요. 단골 고객들을 더 늘리기 위해서 새로운 메뉴 도입을 해야 하고 이벤트 많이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영업 가능한 전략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60대 이후의 분들도 많이 오세요. 이분들은 키오스크 쓰는 것들을 굉장히 어려워할 수 있어요. 한 번만 쓰면은 정말 쓰기 쉽다라는 것, 이런 것을 알려드리고 쓰기 쉬운 머신을 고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한 번 오시면은 다른 곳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좋은 고객이 될 수 있습니다.
유로커피 머신 AV03 머신을 사용하고 있고, 기기는 취향에 맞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디자인만 보고 고르시는 분도 있는데 디자인이 전부가 아니라 머신의 특성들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체형이 편한 것 같지만은 편하지 않을 수 있고요. 분리형이 불편해 보이지만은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기계는 베리에이션이 안 될 수도 있고요. 베리에이션이 너무 잘 되는 게 장점일 수도 있고 각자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신중하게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머신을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는 무인 머신에 최적화되어 있는 음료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거에 가장 포인트를 맞추는 것 같아요. 머신 운용에 어렵지 않게 점성이 너무 강해서 모터로 당기다가 막히거나 이런 것들을 안 하는 재료를 먼저 첫 번째 고르고, 그리고 당도는 좀 덜해야 되고, 많은 분들이 원두를 고를 때 원두에 대해서 많은 지식들이 없기 때문에 원산지 비율이나 가격만을 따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원두 봉투에 질소로 충전이 되어 있는지, 그 업체가 원두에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 알 수 있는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기세가 20만 원대에서 30만 원대까지 나오고요. 전기요금 외에는 별도로 드는 비용은 재료 비용 제외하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요금을 줄이기 위한 행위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비용을 조금 아끼기 위해서 끈다? 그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아끼잖아요. 한 2, 3만 원 아끼는 것보다는 계속 켜두고 그분들이 와서 편안하게 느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수익이 올라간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커피를 잘 알고 비용을 아끼시려고 하면 개인 매장을 창업하시는 게 맞고요. 전혀 정보가 없고 기계도 모르고 시스템이 필요하다 그러면 약간 비용을 더 내고 가맹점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일회용품 규제 같은 경우는 2019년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일반적인 음식점이 아니고 간이음식점이 아니고 자동 판매기 운영업이기 때문에 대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무인 카페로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카페로 살아남아야 되고 자영업으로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매출이 떨어지는 이유는 옆에 경쟁이 생겨서일 수도 있지만 관리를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 깨끗하게 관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새로운 음료나 이벤트를 통해서 더 많이 사람들을 유치할 수 있게 지속적으로 노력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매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창업이라는 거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충분히 고민 많이 하시고요. 급하게 정보를 찾기 위해서 오픈 카톡방을 다니거나 이렇게 하다가 너무 급하게 선택하지 마시고 내 결정을 신중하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창업이란 제2의 인생이다. 직장인에서 이제는 사업가로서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아이템, 바로 무인카페, 제2 인생을 살게 하는 새로운 삶의 활로가 되고 있습니다. 제 인터뷰가 도움이 되었다면 우리동네씨이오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